자, 여러분들 새로 오신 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차 사천왕, 그 다음에 끝판왕, 진짜 이것만 깨면 끝입니다. 포켓몬이 더 이상 교체가 없고요. 자, 일단은 썬더, 해골몽, 글레이시아, 붓사이저, 리자드, 버섯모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썬더가 공중날개를 사용하자. 썬더 공중날개. 자, 내려갑시다. 일하기 이르큼 님 감사합니다. 리자드 왜 진화 안함? 진화해야지 이제. 어, 도그탭 사용 진입이 금지라서 진화를 못 시켜요. 자, 올라가면 너한테 주고 싶은 건 이거다. 비전머신 팔 울퉁불퉁매 실 받았습니다. 자, 이제 은빛산에 올라갈 수 있게 해주마. 잠깐만, 이 차 사천왕 안 해도 되는데? 그치? 아, 생각해보니까 이 차 사천왕 안 해도 되는데 여러분들? 자, 일단은 올라갑시다. 일단은 석영공원. 짜자자자. 우리 나는 이브인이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굳이 이 차 사천왕을 안 해도 되는데 갑시다. 자, 위로 올라간 다음에 사러 왔다. 어, 회복약은 한 세 개. 그래도 한번 가야죠, 그쵸? 자, 길게 조각 이십일 개. 네, 고급산 지약 이십일 개. 자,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만배통치제 열한 개 있고, 그 다음, 골드 스프레이. 다 있지? 골드 스프레이 열한 개 사놔야 돼, 이따가. 아, 열한 개 더 사놔. 사만 육천 원 남았는데, 자, 사만 육천 원 남았는데, 어, 사만 육천 원 남았는데, 남았, 남았는데, 고급산 치약. 자, 길게 조각. 자, 고급산 치약. 다음, 길게 조각. 오케이, 갑시다, 이제. 자, 천 원 남았어. 됐지, 이제? 골드 스프레이. 아, 에이치피 회복 아이템 사용 금지인가요? 자, 이거 쉴드 안 터질 거죠, 여러분들? 잠시만요. 쉴드 안 터질 거죠, 이거? 자, 산호씨 날라갑니다. 아, 님들아, 그러면 그냥 바로 끝판왕 깹시다, 레드. 이건 안 된다. 이거는 잘못하면 끝난다. 왜냐면, 보세요. 레드 사 세대 레드 레드 끝판왕에서 벌칙 열 개면 자동 빡종입니다. 자, 이제 여기에다가 적어놓습니다. 벌칙. 자, 빵개 열 개면 자동 빡종입니다. 다 깼는데 뭔 쉴드야. 안돼, 에이치피 회복 아이템 크단 말이야. 은빛산으로 가자. 은빛산이 이쪽으로 올라가는 거지. 이쪽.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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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방. 그 다음에 골드 스프레이를 사용합니다. 자, 위쪽으로, 왼쪽으로, 밑으로. 괜찮아요. 바로 깰 수 있어요. 오늘 칼방 좀 갑시다. 자, 왼쪽으로. 자, 은빛산으로 갑시다. 이십팔 번도로. 자, 올라가서 왼쪽으로 밑으로 내려갑니다. 밑으로 왼쪽으로. 자, 올라가는데 왼쪽으로 은빛산. 자, 왼쪽으로 올라갑니다. 자, 은빛산 동굴. 자, 위로 올라가면 여기 락클라임을 해야 됩니다. 아, 도그탭 사용금지구나.
아. 자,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먼저 아이템 같은 것들을 사놔야겠죠, 님들아? 네, 뭐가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자, 사러 왔다. 어, 일단은 고급 산치약, 한, 한 사십일 개, 어, 사놓고, 그 다음에, 자, 길게 조각도 오십이 개 사놔. 어, 그 다음에, 자, 다른 건 필요 없습니다. 오백 원 남았네요. 네, 이제 갑시다, 님들아. 자, 밑으로, 자, 왼쪽으로, 이거 팔 정품입니다. 자, 올라가 칠한번 다음에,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오케이. 그 다음 내려갑시다. 못 쓰는데 왜 삼? 혹시나라는 거죠. 혹시나. 쉴드가 터질 수도 있으니까. 자, 왼쪽 밑으로 내려간 다음 투망. 자, 왼쪽으로 위로. 자, 위로. 자, 왼쪽으로. 자, 왼쪽으로 또 갑니다. 아, 박세림한테 안 말하고 왔네. 포켓몬. 그 다음 썬더 공중날기. 자, 대충 발 날라갑시다. 자, 밑으로. 자, 위로 올라간 다음에, 자, 이쪽으로 가서 말 걸면 빗점머시 팔 받고, 그 다음에 은빛산. 자, 은빛산 깨러 갑시다. 전본 롤 추출 어떻게 함? 그거 홈보를 사용하면 돼요. 자, 챔피언 로드. 빠팝. 자, 올라갑니다. 자, 왼쪽으로. 자, 이십팔 번 도로. 자, 왼쪽으로. 자, 야생 포켓몬 나오는 걸 그냥 도망치면서 나가야 돼요. 포니타. 그 다음 푸푸니. 자, 그 다음 왼쪽으로 가면, 자, 덩쿠리. 자, 왼쪽으로. 자, 덩쿠리. 아, 이거, 네, 왼쪽으로 갑니다. 자, 스프레이를 사용 못하니까, 자, 왼쪽 올라갑니다. 자, 여기도 도망치다. 자, 위로 올라가면 코리갑. 자, 위로 올라가면 은빛산 동굴. 자, 락클라임을 배우게 해야 되는데, 락클라임을 배울 만한 애가 뿌사이저가 배웁니다. 뿌사이저한테 난동부리기 버리고 락클라임을 배우게 합니다. 락클라임. 이길 수 있겠지, 관자. 이거 이길 수 있겠지, 끝판왕? 이길 수 있겠지, 끝판왕? 자, 콜벳. 자, 이길 수 있을까? 방전 경험치. 잠깐만, 이길 수 있을까요, 님들아? 자, 자, 골벳 도망치다. 자, 왼쪽으로 올라갑니다. 자, 여기도 도망치다. 자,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자, 여기도 롱스톤 도망치다. 아, 레벨이 몇이었더라? 잠깐만, 도망치다. 자, 여기는 스텔스로 발견했다. 자, 오른쪽 밑으로. 자, 내려간 다음에 밑으로. 어디로 가는 길이야? 일로 가는 길이야? 아니야, 일로 올라왔잖아, 내가. 잠깐만, 일로 올라왔잖아. 도망치다. 너 피피 없잖아. 피피에 뭐? 은 없어도 되죠. 한 명만 이기면 되는데. 자, 동글라출로프. 리자몽 진화 안 시키나? 네, 뭐, 리자몽은 리자몽 리자몽 투투투 샤샤샤님 감사합니다. 잠깐만, 리자몽 진화 뭐, 아, 리자몽 진화 못 시켜요. 네, 미션 때문에 못 시켜요, 여러분들. 네, 도구탭 진입금지라서 하악장치를 지닐 수가 없고요. 사백 대라서 배대 못 나갑니다. 네, 그것 때문에 못하네요. 자, 이쪽, 아, 여기도 아니잖아. 잠깐만, 길이 어디였더라, 이거 나. 아, 골드 스프레이 있으면 길 찾기 쉬운데.
아, 도망치다. 삼 번 미션이 걸리네. 어, 올라가서 여기, 여기, 여기야. 어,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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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자, 여기는 도망, 오, 에버라스 도망치다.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올라가. 여기야, 여기, 여기야, 여기야. 도망치다. 자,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그냥 골배 도망. 자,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자, 코리갑 도망. 올라갑니다. 은빛산 동굴. 자, 밑으로. 그 다음에 여기서 도망. 에투샤님 스티커 선물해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도망. 밑으로. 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 글쎄, 한번 봐야 돼. 도망. 자, 왼쪽으로. 그 다음 도망. 자, 왼쪽으로. 그 다음 도망. 오케이. 자, 왼쪽 위로. 이보이 둥지 얘기는 하나도 찾을 수가 없어. 그러면 나도 찾을 수가 없어. 네 추천 좀 마. 도망. 나나 물어봐도 돼? 네, 물어보세요. 자, 오른쪽으로 간 다음 도망. 자, 밖에 나가면 눈. 오케이. 자, 오른쪽으로 도망. 자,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자, 이쪽이 아니라 이쪽으로 내려간 후에, 자, 오른쪽으로 갑시다. 다음 또 내려간 다음 왼쪽으로. 여기 락클라임인가? 아? 자, 락클라임인가? 아? 아닌데, 여기 아닌데. 리액션 열네 개 뭐냐? 댄스 타임. 어, 댄스 타임 해야죠, 형님. 다음 주에 하겠습니다. 일 세대부터 칠 세대까지 한 번에 댄스 타임 오지게 가겠습니다. 아, 이쪽이 아니네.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자, 왼쪽 위로. 아니야, 이제 끝판왕만 깨면 돼. 끝판왕 깨고 칼방종 하면 돼. 자, 올라갑니다. 은빛산 동굴. 자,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자, 락클라임. 또 다 온 듯. 오. 자, 갑시다. 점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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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아, 피카츄 렙 팔십팔. 아, 피카츄 가봐, 잠깐만. 저장, 저장, 저장해놓고. 오케이, 한번 싸워봅시다. 피카츄. 자, 얘한테는 원시엠을 사용하면 버프의 효과 들어간 공격수 금지네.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원시엠 차지민 못 쓰네요. 그러네요. 네, 그러네요. 방전. 어? 어? 뭐지? 어? 뭐지? 어? 뭐지? 어, 이상하다. 뭐지? 예. 이, 이상하다. 레드 부부의 문제야 지금? 잠깐만요. 피카츄 렙 팔십팔. 어, 팔십팔. 방, 방, 방. 오이. 어. 어이, 그, 그, 그 글레이시아. 자, 글레이시아가 아이템 연사용 금지도 있어요? 아, 이거는 빡종이다. 와, 이거는 빡종이다, 이거는. 왜냐하면 아이템 연사용 금지기 때문에 에이치피 회복 같은 상관없지. 와, 이거 두 개가 빡세네. 에이치피를 회복을 못하면서 아이템 연사용 금지 길게 연속으로 사용 못하고. 와, 눈숨기로 피해야지. 눈숨기로요? 와, 잠깐만요. 눈숨기로 피해야 된다.
아, 우리 수, 네, 우리 수호님 감사합니다.
평화 실드 한 개.
우리 수호님이 여기에서, 자, 이십팔 번 나오면 까비. 자, 일곱 개 중에 오 번 침 빼고 액체 마시 금지. 감사해요. 네, 감사해요. 자, 글레이시아 가자. 그래. 집단 장. 자, 올라가면 글레이시아 가자. 자, 눈숨기로 한 다음에 뭘 해야 되냐? 물의 파동 써야 되냐? 물의 파동? 물의 파동. 눈숨기로 비었나? 자, 다시 한 번 더. 네. 자, 눈속기로 빗나간 다음에, 음, 다시 한 번 더. 네, 여러분들, 네, 다시 한 번 더. 눈속기로 빗나간 다음에, 자, 여러분들, 눈속기 빗나간 확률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눈속기로 빗나간 다음에 물의, 물의 파동. 자, 혼란에 걸려야 돼. 자, 다시 한 번요. 네, 여러분들, 네. 자, 자, 이거 삼십만 원 빵입니다. 이거 배틀. 삼십만 원 빵입니다. 자, 눈속, 자, 다시. 자, 눈속기로 빗나간 다음에, 와. 다시 한 번 더. 눈속기로 빗나간 다음에 혼란. 다시 한 번 더. 눈속기로 빗나간 다음에 혼란. 와, 안 빗나가. 눈속기로, 와, 안 빗나가. 치킨 실드 되냐고 물어보심요. 어, 어, 네. 어, 되죠. 치킨 실드 되죠. 자, 문, 눈, 다시. 자, 싸운다. 그 다음, 아! 다시. 자, 싸운다. 아! 와, 다시. 자, 피카츄. 와! 다시. 피카츄. 두 개 있는 거 실드, 그럼. 아, 우리 히우라녀님이 치킨, 콜라. 아, 이거 두 개를 쉴드 하라고. 감사합니다. 자, 히오라녀님. 혹시 미, 미션 설계인가요? 미션 설계인가요? 갑이요? 자, 이십팔 번 나면 치킨. 치킨 나면 창조경제. 자, 이십팔 번. 아, 제 여섯 개 중에 두 개 칩니다. 육 번이면 슈가 부족한. 그 다음 다섯 개 중에 오 번이면 에이치피 회복 아이템. 자, 그러면 사백 대 종족값 버프가 들어간 도거챕 아이템은 그냥 그대로인데요? 네, 그냥 그대로인데요, 여러분. 아, 아, 아. 와, 제발. 아, 와, 잠깐만. 아! 와, 빗나가지가 않아. 눈숨기인데 빗나가지가 않아. 말이 돼? 말이 돼? 아니, 말이 돼요, 여러분들? 말이 돼요? 아, 이거 내가 왜 안 빗나가는지 알았어. 왜 그런지 알았어. 왜 그런지 알았어. 와, 조명을 안 켰어. 자, 됐어. 조명을 안 켰어. 갑시다. 자, 눈숨기 조집니다. 자, 다음에 물에 이제 실러나 해야지. 리얼? 희윤 선생님? 자, 나, 다, 다, 다시 종료하고 다른 버전 조지자. 아니야, 끝판왕 이길 수 있어. 오! 아, 혼란 안 걸렸어요. 아, 혼란. 와, 두 번! 확률 봐. 확률 봐. 레전드야. 두 번 연속. 자, 두 번 연속 빗나가고 혼란까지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지금 현재 상태입니다. 자, 혼란. 아우, 야. 얼음뭉치. 야, 혼란. 오, 빗나갔다. 빗나갔어요, 심지어. 자, 어, 아, 혼란 오바예요. 아, 자, 얼음뭉치. 자, 혼란 영문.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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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썬더 꺼냅니다. 떼짜모 원래 팔십사 방전! 어. 자, 공격이 반동을 입었다. 자, 그 다음에, 아, 자, 그 다음에 뿌사이즈를 꺼냅니다. 그 다음에 길게 조각을, 아, 이거 아이템 연사용 금지만 없었어도, 어, 아, 에이치피 회복 아이템은 금, 그, 그, 오케이, 있지. 오, nice, nice. 에이치피는 그대로 있지. 자, 썬더. 그 다음에 에이치피. 자, 고급 산책을 사용합니다. 고급 산책 사용했어요. 마지막 사용 고급 산책. 마지막 고급 산책. 자, 길게 조각. 그리고 자, 풋사이저 살립니다. 풋사이저. 길게 조각, 풋사이저. 자, 아, 길게 조각. 풋사이저. 고급 산책. 풋사이저. 아! 오케이. 그 다음에, 자, 글레이시아가, 자, 길게 조각으로 썬더를 살립니다. 길게 조각. 마, 아, 마지막 길게 조각입니다. 연습 안 했어요. 제발 어그로 끌지 마요. 강태입니다. 히오라님 구십구 개.
희우랑영아 실비 한 개.
자, 이십팔 번. 자, 네 개 중에 랜덤으로 하나. 자, 이 번이면 버프가드는 공격기술 금지가 없어집니다. 그 다음에 모카포자님 미션 한 개. 시청자 지정 한 개. 시청자 지정. 자, 모카포자님 일 번, 이 번, 삼 번 랜덤 한 개 정해주세요. 네, 일 번, 이 번, 삼 번 정해주세요. 잠깐만요. 로드 기다려봐요. 이럴 때 뿌사이즈를 꺼낸 다음에 그 다음에 길게 조각으로 살리고 물의 파동, 아, 용의 파동 로드한 거야. 그 다음에 고급 산책이고 아까 했던 거 똑같이 하는 거야. 그 다음에 고급 산책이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길게 조각이지. 그 다음에 길게 조각이고 그 다음에 죽고 그 다음에 꺼내서 얘 플레어들을 맞을 거예요. 자, 고급 산책 플레어들을 맞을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길게 조각 쓸 차례. 길게 조각 쓸 차례. 물의 파동. 아, 혼란! 나이스. 길게 조각 쓸 차례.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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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자, 길게 조각 쓸 차례. 나이스. 일 번. 일 번이 없어집니다. 자, 모카포자. 자, 길게 조각 쓸 차례. 와, 제발. 자, 모카포자는 두 번째. 와. 초선 랜덤 세 가지. 자, 쌍기역, 지읒, 쌍기역, 지읒, 희응 기술 금지입니다. 와, 제발. 쌍기역, 지읒. 자, 길게 조각. 자, 자, 길게 조각 쓸 차례야. 기력 쓸 차례. 끝내자. 아, 일단 말씀하세요. 자, 쌍기역, 기역, 지읒이 뭔가요? 쌍기역, 지읒, 지읒. 쌍기역, 기역, 지읒. 쌍기역, 기역, 지읒. 쌍기역, 기역, 지읒. 쌍기역, 기역, 지읒.
쌍겨, 아, 지읒 히응이구나. 아, 쌍겨 지읒 히응이구나. 자, 얘는 아무것도 없죠, 여러분들? 얘는 아무것도 없죠, 여러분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갑시다. 일단은 리자몽한테, 자, 아니요, 아니요, 안, 안 알려드릴 거예요. 네, 안 알려드릴 거예요. 자, 길게 조각 쓸 차례. 길게 조각을, 자, 썬더한테 사용합니다. 자, 혼란, 어, 빗나갔다! 나이스. 나이스. 그 다음에 물의 파동 한 번 더. 어, 물의 파동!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얼다바람을 써야 돼. 아니야, 아니야. 얼다바람을 써야 돼. 어, 얼다바람 써서 스피드 떨어뜨려야 돼. 오케이, 스피드 떨어뜨려야 돼. 그 다음에 얼다바람. 어, 영만, 오케이, 얼다바람. 스피드 떨어뜨려야 돼. 오케이, 스피드 나이스! 혼란 풀렸다. 나이스! 잠깐만요. 혼란 풀렸죠. 그러면 고급산차, 이제 고급산차 쓸 차례 맞죠? 고급산차 쓸 차례. 이제 다음에 길게 조각. 다음 길게 조각. 자, 이제 방전을 쓰면 됩니다. 나이스! 리자몽 마무리! 라플라스! 나이스, 라플라스. 빨리 말씀하시면 끝납니다. 라플라스 방전 마비! 아. 자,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원시 힘. 아. 그러면 차지빔! 특공 올라가는 거 스킬 쓸모없고. 로드 금지. 자, 로드 금지 배지는 이제 무의미합니다. 자, 여러분들. 자, 로드 금지. 그 다음에 아이템 연습 금지. 기력 쓸 차례입니다. 도그탭 이건 필요 없습니다. 이제 초성, 쌍기역, 아, 방전. 아, 벌칙 한 개 늘어납니다. 아, 네, 그러네요. 벌칙 한 개네요. 네, 벌칙 한 개 늘어납니다. 자, 벌칙 한 개 늘어납니다. 자, 로드 금지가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피곤한 일찍 시작. 자, 로드 금지가 있는 상태입니다. 벌칙 열 개면 자동 빡종입니다. 한 개 맞아! 피피 한 개야, 씨. 피피 한 개 썼잖아. 로드 했잖아요. 자, 원시의 힘 가능. 아, 원시 힘도 안 되네. 아, 원시 힘도 안 되네. 공중날개도 안 되네. 차지빔도 안 돼. 로드. 아, 잘못 눌러서 로드 했어. 어? 어드미어님? 자, 어드미어님? 아, 미션이에요. 아, 뒷자리 이 번. 네. 뒷자리 이 번 나왔어요, 하필. 어드미어. 미션 한 개. 아. 네, 아예 갑시다. 아. 런치패드, 아, 그냥 빡종입니다. 네. 아, 방종할 겁니다. 아, 엠닉스팬님, 엠닉스팬님 감사합니다. 엠닉스팬, 엠닉스팬. 자, 이십팔 번. 자, 이십팔 번. 나이스. 자, 네 개 중에, 자, 사 번. 초성 없어집니다. 일단 초성 없어지고, 세 개 중에 일 번. 아, 도그탭. 그다음에 벌칙. 자, 일단 벌칙 두 개죠. 세이브, 아, 로, 로드 한 번 했기 때문에. 네. 나 모카포자님 미션 뽑습니다. 자, 모카포자님 미션 뽑습니다. 버플가 들어간 공개수 금지. 자, 모카포자님 미션 뽑습니다.
아, 이런 젠장. 쉴드 필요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아니, 버플가 들어간 또 나왔어. 모카포자 마지막. 와, 기류님. 기류님 감사합니다. 일단 키피 한 달 드릴게요. 지금 어려운 게 일 번만 조지면 돼. 일 번만, 일 번만, 일 번만, 일 번만 조지면 돼. 일 번만. 자, 기류. 자, 이십팔 번. 자, 네 개 중에 일 번. 아, 아이템 연속. 자, 그 다음에 꾸기현님 뽑겠습니다. 꾸기현님 지금 계신가요? 안 계시네요. 지금 계시는 사람 누가 있지? 그러면 어드미언이 뽑습니다. 실러. 지나면 타입 바뀌는 포켓몬 금지. 자, 지나면 타입 바뀌는 포켓몬 금지. 해골몬 그대로. 글레이시아 불가. 뿌사이저 그대로. 아, 뿌사이저 벌레 비행되나? 메가지나? 리자드 불가. 버섯모 불가. 샤이니 있다. 아. 어허. 자, 일단 썬더. 자, 일단 기술은 가능하잖아, 이제. 아, 일단 이거 세이브고요. 아, 로드 금지가 있네. 아, 이거 빡종이야, 로드 금지면. 자, 길게 조각쓸 차례. 자, 길게 조각쓸 차례. 뿌사이저 메가 왜 빼요? 메가 안 뺍니다. 네. 아, 잠깐 룰을 바꾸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 잠깐만, 글레이시아, 뿌사이저, 리자드, 버섯모 금지네. 해골몽이나 둘 다 쓸 수밖에 없네.
Catch my breath.
해골몽이랑 둘이네.
Remind me how it feels to
해골몽이랑 둘. 해골몽이랑 둘. 그럼 죽어, 그냥.
moving like
죽어, 그냥. 오! 아, 그냥 죽어. 어. 그 다음에 해골몽. 자, 그 다음에 길게 조각을 사용합니다. 눈보라! 그 다음에 썬더.
anything for you.
자, 방전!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이런 벌칙 뽑아야 돼요. 벌칙. 이런 벌칙 뽑아야 돼요. 리자드 가자. 자, 벌칙 하나입니다. 네. 그 다음에 길게 조각, 소금물. 와. 아, 카운터 삼. 남 썬더. 방전! 아우, 야! 야, 버섯모. 그 다음 길게 조각 벌칙 하나 더. 벌칙 네 개. 와, 클람. 자, 썬더 살립니다. 방전. 아, 아, 잠만 뭐. 화 회복약을 써. 잠깐만. 일단 세이브 한번 해봐. 잠깐만. 그 다음에 고급살치 한번 써봐. 중님의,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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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보라 피피 다섯 개지. 자, 고급살치야. 버텨! 아, 야! 버텨, 난수. 버텨! 자, 한 번 더. 아! 아우, 얼음 안 돼. 로드했어요. 자, 벌 다섯 개예요. 개망했어요.
아, 우리 엠닉스팬님 감사합니다. 자, 쉴드 세 개. 아, 미션 한 개예요. 아, 우리 엠닉스팬님 어딨죠? 엠닉스팬님 미션. 자, 총 세 개. 자, 두 개 남았습니다. 자, 네 개 중에, 아, 아니지. 자, 이, 자, 이십팔 번 중에, 자, 이십팔 번 중에 회복약이랑 뭔 상관이요? <laughs> 자, 네 개 중에, 자, 사 번 포켓몬 센터 금지. 아, 제일 쓸모없는 거. 남, 삼 번, 아! 버프가 공개수 금지. 아, 쓸모없는 거 두 개 나왔어. 자, 지금 또 있는 사람이 샤이니. 자, 샤이니. 회복약! 얼음 쓰면 풀리잖아. 이, 아니, 죽으면 끝납니다, 썬더. 샤이니 킵뷰 두 달치에서 여섯 달치. 자, 육. 아, 우리 엠닉스팬님 걸렸어요? 아, 그래요? 아, 우리 엠닉스팬님 그 당첨자 게시판에 적어주세요. 엠닉스팬님 치킨 플러스 콜라 한 마리. 자, 포켓몬 잘 모르시는 분들 그냥 봐주시기 바랍니다. 헷갈리니까 샤이니 킵뷰 여섯 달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헷갈리게 해. 아니, 회복약이 뭔 상관이야. 고급 산창만 있으면 돼. 자, 샤인 에이치피가 이백이 안 넘는데. 자, 샤인. 네, 샤이니한테 자, 여섯 달치 드립니다. 자, 지금 벌 다섯 개지. 조졌다. 아, 벌 다섯 개. 아, 이거 쉴드가 일 번이 안 없어진다. 아, 다음, 다음, 다섯. 자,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 다섯. 다음. 하나 더 남았냐? 자, 기다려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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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채팅 좀 쳐봐. 여기 있네. 샤이니. 보고, 미션 많아서 쉴드 의미 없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로, 로드 금지만 없으면 돼요. 자, 샤이니 뽑았고, 다음. 또 있는 사람 또 누구 있죠? 자, 또 있는 사람이 누가 있죠? 있는 사람이 지금 계신 사람 없으면 그냥 진행하면 돼요, 여러분들. 예. 아, 엠닉스팬님 있네. 엠닉스팬. 와, 천성실로! 자, 두 개 중에 와, 끝. 끝났다. 끝났다. 엠닉스팬님 뽑습니다. 레벨 제일 낮은 포켓몬 배틀. 아, 끝났다. 자, 엠닉스팬님 마지막. 엠닉스팬님 마지막. 아, 미션 직접만 하기. 설마 여기서 통수를? 에이, 설마 여기서 통수를, 에이, 에이, 설마요. 아, 네, 뭐. 설마요. 예. 다음 여기 또 있는 사람 없으면 그냥 가겠습니다. 예, 아, 일단은, 오케이. 자, 로드 금지 없어졌기 때문에 방전 공격. 아, 예, 죽어요. 자, 이러면, 자, 고급산치약. 옳지. 얼음. 아, 자, 고급산치약 얼음. 아하, 음, 아. 뚱땡이 감자님, 저도 있어요. 아, 우리 뚱땡이 감자님 어디 있습니까? 뚱땡이, 뚱땡이 감자 한 개.
Baby,
뚱땡이 감자님 뽑겠습니다.
lightning.
죽으면 배트.